지난 시간에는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의 의미 세 가지를 상고했습니다. 성경에서 세상이라고 말할 때는 크게 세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상, 곧 창조세계, 자연으로서의 세상을 의미하고, 둘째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세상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 세상 사람들의 삶의 가치관, 곧 세상 정신을 가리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데, 이때의 세상은 세 번째 의미로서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세상 정신을 사랑하지 말라, 따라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에 따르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 정신, 그리고 세상 정신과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을 반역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는 노골적으로 반역하거나 대적하지는 않습니다. 사탄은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세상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하나님을 떠나도록 교묘하게 우리 가운데서 역사합니다. 세상을 통해서, 그러니까 세상 정신과 세상의 삶의 방식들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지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물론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세상의 정신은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요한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권면하면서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상고하고, 오늘은 도대체 세상에 무엇이 있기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무엇이기에 요한은 우리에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동시에 경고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은 세상에 있는 것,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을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말합니다. 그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이 시간에 차례대로 이 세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 세상에 있는 것, 그것은 첫째로 먼저 육신의 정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6절에 그렇게 말씀하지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첫째는 육신의 정욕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육체의 필요를 채우고자 하는 본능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죠. 그 대표적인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는 식욕이고 성욕이고 수면욕입니다. 이러한 욕구는 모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강력한 욕구입니다. 몸의 욕구뿐만 아니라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본적인 몸의 욕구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욕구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언가 알고 이해하고 싶어하는 지적인 호기심도 있고 아름다움을 추구하고자 하는 예술적인 욕구도 있습니다. 어딘가 소속되고 싶고 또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도 있습니다. 옳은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도덕적인 욕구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인간의 이 모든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돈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돈에 대한 집착과 탐욕이 가장 강력한 욕구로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정욕을 흔히 우리의 육체적 욕구로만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에서 육신의 정욕이라고 말할 때에는 몸의 욕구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인 타락한 인간의 본성 전부를 가리킵니다. 도덕적인 욕구, 예술적인 욕구, 우리의 몸이 필요로 하는 육체적 욕구를 포함해서 그 모든 전인적인 욕구를 육신의 정욕이라고 말합니다. 이 타락한 본성 안에 있는 육체적인 욕구가 물론 포함되어 있고 그것을 넘어서 육체적인 욕구를 넘어서 이 모든 욕구들이 다 육신의 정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을 쫓는다는 말은 우리 안에 있는 이 타락한 본성을 쫓아 살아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에는 육체적 욕구를 포함해서 정신적인 것, 또 예술적인 것, 도덕적인 욕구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 이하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육체의 욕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을 먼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앞에 있죠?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육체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요한일서에서 말하고 있는 육체의 정욕과 같은 뜻입니다. 단어가 똑같습니다. 육체의 정욕이나 사도 바울이 지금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할 때에 육체의 욕심은 똑같은 그 헬라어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욕심이나 육체의 정욕이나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서는 바울은 계속해서 육체의 욕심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계속해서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것이 구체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육체의 일들입니다. 이 목록을 보면 육신적인 죄도 있고, 그리고 정신적인 죄도 있고, 영적인 죄도 있습니다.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 이 모든 욕구, 그 모든 욕구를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은 육체의 정욕 혹은 육체의 욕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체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 그릇된 정욕 전체를 가리킵니다. 육신의 정욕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의 길로 가고자 하는 인간의 그릇된 욕망 전체를 의미한다면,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이 육체의 정욕이 가장 활발하게 드러나는 두 모습입니다. 그래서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대해서 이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는 것을 통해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을 뜻합니다. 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을 충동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육체의 정욕은 그 자체로서 우리 안에 충동되지 않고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뭔가 우리에게 들어오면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을 뒤흔듭니다.
인간이 가장 민감하게 죄의 유혹을 받는 통로가 바로 눈이지요. 눈. 시각입니다. 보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모든 인간은 보는 것에 의해서 쉽게 죄의 유혹을 받고 죄에 대한 충동을 느낍니다. 시각을 통해서 무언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을 충동합니다. 그것이 몸의 욕구이든 영적 욕구이든 정신적 욕구이든 도덕적 욕구이든 성경에서 이러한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죄에 빠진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창세기 3장에 따르면 뱀이 여자에게 와서 선악과를 따먹도록 유혹할 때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보는 것을 통해서 그가 범죄하지 않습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이렇게 창세기 3장 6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나무를 여자가 하와가 보았습니다. 보았더니 유혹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욕심이 생깁니다. 보기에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범죄의 출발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입니까? 보는 데서 출발됐고 비롯된 것입니다. 보고 보는 것을 통해서 내 안에 육체의 정욕을 충동하는 것이죠. 여호수아 7장에도 보면 아간의 범죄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첫 관문인 여리고 성을 함락시키죠. 그러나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 성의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축들은 다 죽이고 남녀노소 불구하고 생물들은, 생명 있는 것들은 다 죽이고, 그리고 금은보화 모든 재물들은 다 불태워 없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아간이 그 중에 일부를 숨겼습니다. 그 이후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지요. 나중에 아간의 범죄가 드러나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간아, 네가 왜 이런 일을 행했느냐? 그때 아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수아 7장 21절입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아간이 시날산의 외투를 보고 은금을 보고 마음에 탐심이 생겼다고 고백합니다. 아간의 범죄도 똑같습니다. 보고 마음에 욕심이, 탐심이 생긴 겁니다. 보는 것을 통해 육체에 있는 욕심을, 정욕을 충동한 것이지요. 밧세바를 범한 다윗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았지요. 보자 그의 마음속에 정욕이 일어나고 그리고 유혹이 생겼습니다. 안목의 정욕은 보는 것을 통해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충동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더 화려하게, 더 자극적으로 계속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광고가 대표적인 거 아닙니까? 광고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매혹적이고 얼마나 자극적이고 얼마나 화려합니까? 1초에 한 칸씩 탁탁탁 변합니다. 그렇죠? 네. 광고만큼 오늘날 우리에게 시각적으로 강렬하게 자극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보면 다 사고 싶지요. 보면 다 먹고 싶습니다. 그게 광고의 효과입니다. 그게 안목의 정욕입니다. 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욕구들을, 육체의 정욕을 자꾸 충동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써 우리 안에 자꾸 욕구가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디에 있는 거라고요? 세상에 있는 것들이, 세상으로 오는 것들이 다 그러한 것들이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이 나옵니다. 이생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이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 그렇죠? 이생의 자랑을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으로 번역했어요. 그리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살림살이에 대한 자랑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다 같은 의미이죠. 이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두 가지가 사용되죠. 조에라고 하는 단어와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조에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의 생명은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가리킬 때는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생의 자랑이라고 할 때에 이 이생이라고 하는 말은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생명을 자랑하는 거예요. 생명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생명이 살아가기 위한 필요한 모든 외적인 조건들을 자랑하는 것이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공동번역에서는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세상 살림살이에 대한 자랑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지요. 더 나아가서 정확한 번역은 내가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모든 누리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갖추고 있는 나의 모든 외적인 조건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이생의 자랑입니다. 결국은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과시하고 드러내고자 하는 욕심, 욕망입니다. 사실 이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마치 동면의 양면처럼 서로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안목의 정욕과 이 이생의 자랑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안목의 정욕은 내가 갖지 못한 것을 탐내는 것이고, 이생의 자랑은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이다. 무언가를 갖고 싶어요. 그것이 안목의 정욕입니다. 그런데 내가 갖고 싶은 것을 가졌어요. 그걸 자랑하고 싶어요. 그게 이생의 자랑입니다. 안목의 정욕이 없으면 이생의 자랑도 없습니다. 같이 항상 두 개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리려고 다가오느냐 하면 자꾸 우리에게 좋은 것, 아름다운 것을 보여주고 화려한 것을 보여줘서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을 충동해서 탐심을 품게 하도록 합니다. 그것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사탄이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충동하는 방법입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여줌으로써 세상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나에게 있는 것으로부터 부족함을 느끼게 합니다. 보면 내가 갖고 싶지 않기 때문에 갖고 싶은 마음이 들고, 보면 그것이 나에게 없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자기의 부족함을 느끼게 되지요. 그래서 세상에 보여주는 것들을 갖고 싶은 그러한 충동이 우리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갖게 된 것을 끊임없이 자랑하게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고 싶은가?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들을 끊임없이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그 인간의 본성이지요. 외모가 좀 받쳐주는 분들은 자신의 외모를 자꾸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지금 여름철이 되어서 노출이 굉장히 심하죠? 무언가, 그렇죠? 자꾸 자기의 외모에 대해서 자신이 있으니까 드러내서 자랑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학벌이 좋은 사람은 학벌을 자랑하고 싶고, 재산이 넉넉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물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좋은 외제차를 타고 좋은 아파트를 사고 명품을 소비함으로써 자신의 부를 과시하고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무엇이든지 자신을 과시하고 싶어 하지요. 외적인 것은 드러내고 싶어 해서, 그죠? 그 모든 것들이 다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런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 외적인 것에는 본질적인 것, 참된 가치가 있는 것은 결국은 하나도 없고, 결국은 포장이며 남는 것은 껍데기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은 자꾸 우리를 그런 껍데기적인 삶, 외적인 삶, 내용은 텅 빈 그런 포장된 삶으로 우리를 유혹해 갑니다. 마치 거기에 무언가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이면서 우리를 유혹하지요. 그러나 그 안에는 참된 것, 본질적인 것은 없습니다. 제가 한 20년 전인가요? 꽤 오래됐습니다. 방글라데시에 선교 여행을 2주 동안 가서 각 나라의 선교 여행 간 팀들이 태국의 촌부리라고 하는 그 선교센터에 모여서 2주, 3주 동안 단기 선교를 하면서 사역했던 사역 보고를 하고, 그리고 함께 모여서 컨퍼런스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3박 4일 동안 가지면서 마지막 1박 2일은 방콕과 그리고 당시에 파타야를 여행했습니다. 방콕에서 밤에 하룻밤 자고 파타야로 이동해서 또 하룻밤을 잤는데, 당시에 제가 본 세상 중에서 가장 밤이 화려했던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태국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방콕이 밤에 얼마나 화려한지, 밤에 그 야경과 휘황찬란한 네온사인, 그리고 파타야를 가보니까 그 당시에는 태국에서 제일 좋은 휴양지가 파타야였습니다. 요즘에는 파타야도 한물 갔더라고요. 제일 좋은 휴양지가 파타야였는데, 파타야에서도 엠베세더 호텔, 제일 좋은 호텔에 하루를 묵었습니다. 호텔에서 밤에 내려다보는 파타야의 전경은 정말 화려했습니다. 곳곳에 카지노가 있고 술집이 있고 얼마나 화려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다음날 하룻밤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가 없으니까 호텔 밖에 한번 산책을 하러 나갔는데 밤에 본 야경은 어디 갔는지 밝아올 때에 그 아침에 맞은 그 파타야 지역은 너무 지저분하고 너무 황량하고 너무 쓸쓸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밤새도록 먹고 마시고 즐겼던 사람들은 그 새벽까지 다 잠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모든 화려한 조명은 꺼지고 그야말로 민낯을 드러난 그 도시의 모습은 그야말로 죽은 도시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밤새 휘황찬란했던 모든 것은 결국은 속임수 아닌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모습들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극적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사람들이 뭔가 있는 것 같아서 다 그 속에 빨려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정신을 차리고 그 세상을 직시할 땐 그 모든 화려한 것들은 결국은 우리를 유혹하는 하나의 수단이고 그의 본질은 허무와 아무것도 아닌 껍데기만 남는 모습인 것을 저는 그때 파타야에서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을 아십니까? 여러분이 경험한 세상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정말 세상의 본질이 무엇인지, 세상의 진정한 정체가 무엇인지를 꿰뚫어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하면 세상은 우리의 눈에 보기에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멋있어 보입니다. 세상의 진정한 정체를 알지 못하면 다 그 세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결국 세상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구원하는 인간들, 구성하고 있는 인간들, 그 모든 인간들의 육체적 욕망의 총화, 그것이 세상의 본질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세상 속에 있는 것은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뿐이라고 요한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본질입니다. 세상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모여서 세상을 이룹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이냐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수십억의 사람들이 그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 삶이 바로 세상입니다. 그러니 그 온갖 욕망과 욕심과 탐욕이 그 세상 속에 가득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은 더럽고 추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무서울 수밖에 없지요. 왜 그렇죠? 인간의 모든 욕망이 다 한 곳에 집약적으로 집결되어 있는 곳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더럽고 추하고 무서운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상이 우리에게 다가올 땐 어떻게 다가옵니까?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기에 정말 최적화된 모습으로 달콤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면 끌리게 되어 있지요. 세상을 보면 그 속에 막 우리 속에 뭔가 불타이를 듯한 욕심이 일어나고 정욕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거기에 빨려 들어가게 합니다. 세상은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거룩함을 추구할 때, 우리가 정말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을 쫓아갈 때 세상은 더 이상 우리에게 유혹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쫓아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순간순간 경건하게 살지 않는다면 어느새 우리는 나도 모르게 세상을 따라가게 되어 있고 세상에 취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 풍조를 따르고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며